제 아내는 이런 스킨십을 좋아해요. 아, 왜 그래? 알았어.
아, 이렇게 야하게 하면 어떡해!
오케이.
장난치듯이 해야지.
아, 그럼 다시. 오늘 혜연이랑 나랑 아침에 일어나는 모습에 꽤나 당황 많이 했겠지? 예전에 저희 영상 중에 신혼부부 애정표현 영상이 엄청 잘 됐잖아요. 그 지금 1100만 원인가 그런 것 같아.
몇만 해줘. <laughs> 여러분들이 <laughs> 그렇게 좋아해 주실지 몰랐는데.
그래가지고 그 2탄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오늘 이렇게 제가 혜연이를 데려다 주고 있습니다. 혜연이가 워낙 잘 표현을 많이 하니까 그런 모습을 좀 오늘 담아보겠습니다.
네. <laughs> 강아지야? 우리는 차에서 추억이 많지.
그렇지.
우리 첫 키스도 차에서 하고.
혜연이 같은 경우에는 잘 붙어있지. 이러고 잘 때도 있잖아.
맞아.
근데 난 혜연이가 이러고 있으면 좀 걱정을 했었어, 예전부터.
왜?
불편할 것 같아, 느낌이. 여기 이런데 백일 것 같은데 혜연이는 괜찮다고 맨날 그렇게 안겨있더라.
난 안 불편한데?
아, 안 불편해?
응. 그럼 호연이 오빠가 하는 스킨십은 뭐가 있어?
내가 차에서 하는 스킨십?
변태 같아. <laughs> 아, 손 그렇게 하지 말라고.
<laughs>
근데 저는 호연이 오빠가 이러는 거
뭐야, 막 표정 봐.
신혼부부는 원래 이런 거예요. <laughs>
Oh, shit. <laughs> 안 와? 짠!
짠!
드디어 혜연이가 퇴근을 하고 왔습니다.
안녕.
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뭐하고 기다렸어?
저 헬스 갔다 왔어요. 저 요즘 헬창 모드거든요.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.
오운완. 응.
혜연이는 이렇게 꼭 제 팔을 자기 이렇게 올려.
<laughs>
우리 스킨십 중에 하나잖아, 이렇게 혜연이.
응.
코알라 모드라 그래야 되나?
응.
이런 거 보면은, 아, 별꼴이야 이러려나?
아니, 배울 점이 많은 커플이다, 이렇게.
<laughs>
오빠 마스크 코. 어때? 방금도 내가 지연해봤어.
괜찮아. 너가 정말 그럴 수 있다면 여기 나가서도 그렇게 해봐.
그래?
과연 혜연이는 카메라와 사람들 앞에서 계속해서 그렇게.
<laughs> 이것도 내 스킨십이야.
혜연아, 손 좀 놔줘.
싫어. 왜 그래? 새삼스럽게? 성수에 예쁜 이들 많아서 그래?
아니.
넌 내 거야, 김호연.
<laughs> 아니, 나 좀 걸어가면 안 돼?
그래.
뭐 사랑한다면 연스커플처럼.
사랑해.
사랑한다면.
사랑한다니까.
맨날 차를 타고 다니니까 이렇게 저희는 같이 걸을 일이 별로 없어요.
응.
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좀 이렇게 같이 걸을 때 좀 신나하는 것 같아.
응. 응. 맞아.
그지?
그럴 때마다 뭔가 신나. 어깨춤을 춰. <laughs>
어떻게 쉬운데?
이렇게. 이렇게 하면서 살아야 돼.
다시요. 아니, 그렇게 앞으로 걸어가면서 해봐, 다시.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아, 느낌이 등골이 싸하긴 했어.
<laughs>
설마 없어지진 않겠지? 이런 생각을 했어.
제가 좋아하는 건 약간 이런 거 좋아해요. 사람들이 있는 데서
아, 오빠 그거 할 거지? 이거.
가가지고
아니, 뽀뽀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허공에다가 하면서.
아니, 뽀뽀도 많이 하잖아. 근데 우리 사람들이 있는데 뽀뽀 많이 하잖아.
해, 그러면 해. 응? <laughs> 누가 입 막은 거 아님?
사실 연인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카페 데이트잖아.
그치? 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 <laughs>
아니, 혜연이는
뭐라고? <laughs> 잘 안 들리는데? 뭐라고? 뭐라고? <laughs> 그 오원 오빠 하는 거 있다 이거.
뭐? 아, 그래, 맞아, 맞아. 제가 하는 스킨십 중에는 이게 있어요.
오빠 눈이 약간 이렇게 나와. <laughs> 내가 한번 해볼게.
<laughs> 그런 좀 많이 붙어있는 편인 것 같아.
응.
이렇게 약간 땀띠 날 정도로 이렇게 우리 많이 붙어있는 편이야.
<laughs> 맞아.
그 집에서도 따로 안 있거든요.
맞아.
무조건 항상 같이 있어요.
그리고 땀나.
오!
<laughs>
우리는 무조건 같이 있어.
맞아.
같이 TV 보고, 같이 영화 보고, 같이 씻고.
응? <laughs> 안 씻어. 아, 오원 오빠가 했다.
안 씻어.
아니, 아니.
짠! 저번에 이제 우리가 여기 앉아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영상이 되게 잘 됐었던 거잖아. 뭐 우리가 최근에 하는 애정 표현이 어떤 게 있는지 다시 한번 그때처럼. 혜연이는 요즘에 약간 좀 더 저돌적이에요.
네?
맞잖아.
어떻게?
내가 해볼게.
그래. 내가 언제 그랬어?
<laughs>
타임.
자주 그러잖아.
띠용. 띠용. 내가 자주 하는 거.
아까 말했잖아. <laughs> 혜연이는 뽀뽀가 절대 한 번으로 안 돼요.
아, 맞아, 맞아.
맞지? 그 뽀뽀
나는 이렇게 입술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렇게 해야 돼.
그것도 그건데 한 번 뽀뽀를 하면 계속해요. 그냥 뽀뽀
어머, 떼떼다, 떼떼떼다, 아, 떼떼다. 아, 너무 짧아. 떼떼다, 떼떼다.
이런 느낌. 근데 나는 이게 불만이 하나 있긴 있어.
네?
무조건 또 또니까 결국에 끝내내야 되는 건 나야. 그러니까 항상 나만 나쁜 놈 되는 기분인 거야.
그걸 나쁘지.
아,
사랑의 정도가 어딨어?
그러면 밤새도록 그냥 계속
응, 응, 응.
이래? 잠은 언제 자?
나는 이러고 자고 싶어. 이러고. 그래서 도전해본 적도 있어.
제 아내는 이런 스킨십을 좋아해요. 아, 왜 그래?
아, 이렇게 야하게 하면 어떡해!
오케이.
장난치듯이 해야지.
아, 그럼 다시. 왜 귀가 빨개졌죠? <laughs> 귀가 빨개졌는데?
<laughs> 아니!
아, 아직 시작도 안.
이거 안 닫기로 했잖아요.
아, 이거는 근데 알긴 아시겠다. 우리 저번에 Q&A 영상에서 말했잖아.
그럼.
그치? 혜연이 뽀뽀 귀신이 딱 붙었을 때 방금처럼 약간 더 진하게 더 약간 더 끈적하게 해주면은 약간 막 이러면서 갑자기 자.
맞아. 멈추지 않으면은 안 될 것 같아서 갑자기 등 돌리고 자. <laughs>
<laughs> 화장 지워.
<laughs>